드디어 러시 삼 탄이 업데이트 됐습니다. 아니, 우리는 너무 늦어가지고 원래는 월요일 날에 빠른 데는 됐는데 금요일에 하고 있습니다. 그러게.
아니, 왜 나는 없어? 말해봐요.
그건 아빠가 모르지.
말해.
방금 지금 뭐지, 라티아스 떴나? 지금 오늘 와가지고 한 시간 넘게 밀어냈는데 지금 라티아스가 나와서.
라티아스?
아. 아하. 액배 나오겠지, 액배.
몰라요.
어? 아, 이제 진짜 나올 때 됐는데.
지금쯤 다섯 시, 지금쯤 다섯 시 됐지 않을까요?
어, 다른 오성이도 나오려나? 어허.
하루 뒷상 헌팅 해야겠다.
<clears throat> 예, 아. 아, 이성 일성이면 몬볼 던져도 왠지 둘 다 잡힐 수 있는 그런.
아,
그냥 여기서 부르면 돼. 오, 와우.
아유, 안 나와도 되는데.
드디어 나왔네. 아니, 얼굴 보기 왜 이렇게 힘든 거야, 도대체?
그러게.
자주 좀 보여주지, 어?
제발 나의 행운이 왔으면
어! 아니야. 딱 봐도 몬볼이었는데.
말이야.
못 만나거나 만나면 몬볼 던지거나 둘 중 하나네.
그런.
오! 라티아스가 나를 반겨주고 있어. 아, 반겨줬는데 어디 갔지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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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한 방에 죽겠지? 한 방에 죽고 액배가 떠서 거기서 더블러시를 교창이 나와서 잡으면 좀 더 좋고. 근데 또 이, 이성 일성이라 가지고 이게, 와, 왜 자꾸 한 방에 안 죽지? 제발. 좋아.
오.
에이? 와, 안 돼. 근데 안 잡으면 안 돼? 아. 아. 레전드 삼 탄, 레전드 사 탄, 그 다음 러시 일 탄, 러시 이 탄까지 다 모았어.
부럽다.
오. 아빠 소리를 질러줄까? 나오면? 어떻게 해? 어떻게 해줘? 소리 질러줘? 오!
하지 말자, 하지 마.
뿡!
아니, 아니, 왜 성공해?
미안해.
아니, 진짜, 나 이런 거 싫어하거든?
아, 너, 아니, 야, 너, 너는 아빠한테 맨날 눈 가리라 그러면서 왜 너는 싫어해?
아니, 아니, 일 년부터 그렇게 했어. 일 년부터. 아유.
넌 아빠한테 맨날 눈 가리라 그러잖아.
나는 다시 어린이니까. 아빠는 어른이잖아.
아, 이제 좀 나오려나 보다. 계속 눈에 띄는 거 보니까 나오려고 준비 중입니다, 지금.
와. 짝짝짝.
와,
두, 두, 두.
저, 자꾸 일성, 이성이 저렇게 버틴다니까? 일성이 더 잘 버티네, 아까부터. 체력, 체력력이 강해?
아니, 왜 미스야? 일 등이야.
집중하세요, 이제.
네. 괜찮아요.
아, 자동, 자동 별론 것 같은데.
아하.
일단은,
저, 저.
오.
역시 아이들은 보안 샷스를 좋아해.
교환이 뜰 줄이야. <clears throat>
아저씨 사랑해요.
아, 나오세요.
이게 귀엽게 해주라는.
아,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주세요? 이제 나오세요, 제발.
나야?
이러다 다른 오성이 나오겠어. 와, 진짜 너무하네, 진짜. 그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? 왜 피가 저렇게 조금씩 계속 남아? 어? 왜? 제발. 오. 하이퍼볼 날라갔어. 자, 이제 세 번 흔들리고 찰칵 들어가면 돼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아우! 시작하세요. 어, 진짜 라티아스가 오래 버티고 있네, 진짜.
안 나와요, 좋은 거.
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.
아, 뭐. 그냥 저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선생님 집으로.
아, 이제 너무 지친다, 진짜.
나도, 아니, 저도 지쳐요.
나왔으면 좋겠다, 그냥. 한번.
그냥 삼촌님. 아빠, 어이, 삼촌님.
규리야, 삼촌의 약속은 일곱 시라고.
일곱 시?
지금 다섯 시인데 뭐 거기 삼촌 집에 가서 뭐해.
아.
몬볼을 던져, 규리야. 알지? 몬볼?
응.
슈퍼볼.
포켓몬을 잡았어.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을
와우.
게임 스타트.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.
자, 한 번은 만나자.
신난다. 포켓몬을 잡았어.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을 강한 포켓몬의 적이 느껴져. 포켓몬이 목숨을 주었어.
오.
여기는 좋은 거 안 쓰고요. 나, 나 친구가 안
아, 제발.
못하고도 하나요.
아, 자동, 자동 별론 것 같은데.
자동화볼은 안 좋다고 했던 규리 아빠.
하볼은 날아가긴 하는데.
하이퍼볼에 만족해하는데.
오, 잡았다!
와!
오.
드디어 잡았.
아, 진짜 이 전쟁이 끝났다. 아. 아, 너무 힘들었어, 진짜. 안녕.
아니,
아, 잡았습니다. 라티아스.